있어. 자, 여행 가는데 이거 10개 나오니까 표정이 웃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나 이거 한 5개 얘기해봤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분명 좋은 뜻으로 얘기하셨을 거예요. 분명히 아까운 돈 들였는데 가성비 생각하니까 분명 아까우셨을 거예요. 근데 들어보신 분들은 어땠어요? 언짢았어요. 준비했는데. 근데 저는 이런 말도 들어봤어요. 그 돈 다 주라. 내가 더 맛있게 해줄게. 그 얘기 들었어요. 자, 근데 우리가 이 여행이라는 걸 한번 계획을 해보니까 좀 뭐라 그럴까. 직장인들은요, 휴가를 내야 돼요. 그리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내 생계를 쉬어가야 하는 리스크 때문에 우리가 여행 가기가 어때요? 쉽지 않다. 가족 여행이든 어떤 여행이든 이 현실의 벽이 있습니다. 그리고 물가가 어마어마해요. 자, 이 현실. 틈틈이 노후 준비도 해야 돼요. 그리고 요즘들 다 말하는 그 워라밸도 꾸준히 챙겨야 합니다. 근데 이걸 다 챙기다 보니까 모처럼 마음 먹고 우리가 여행을 가려고 했는데 우리 야무지게 최저가로 준비를 합니다. 여행을. 쫓기듯이 나의 생계를 맞바꾼 이 시간을 정말 바쁘게 여행을 갔다 왔는데 남는 건 뭐예요? 사진. 이 사진 보시는 분들 있으세요? 다시? 아유, 결혼 사진도 안 보는데. 네. 여러분들이 여행을 한번 가려면 어떤 게 필요하세요? 뭐니 뭐니 해도 돈이 필요하더라고요. 우리 워렌 버핏 이 투자자를 얘기 안 할 수 없어요. 이분 이름만 들어도 우리는 어떤 말을 할지 알죠. 자, 잠을 자는 동안에도 돈을 벌 수 없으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돈을 벌어야 합니다. 너무 슬프지만 물동이가 크든 작든 언젠가는 마르게 되어 있어요. 변호사의 물동이는 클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분이 일하지 않으면 마릅니다. 직장, 네, 내가 정말 대기업에 다니지만 나가지 않으면 말라요. 내가 오늘 여기 노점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내일 안 하면 말라요. 네, 이 물동이가 마르고요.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일을 하던 내가 준비하지 않으면 이 물동이는 마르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정보를 드릴 거예요. 전혀 똑같은 얘기를 아무런 MSG를 넣지 않고 똑같이 드릴 거예요. 하지만 여기 처음 오신 분들은 이 정보가 의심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떤 분들한테는 크거나 작은 정보가 될 수 있고 어떤 분들한테는 반짝거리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부디 좋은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흔히 손가락질하는 그 다단계, 선입견에 휩싸여 있는 다단계, 나를 옷가랑이를 잡고 늘어지는 그 다단계라고 나를 붙잡는 그분들이 말하는 이 네트워크 마케팅은요, 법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독립사업자가 소득의 기회를 관한 정보를 정보로 준대요. 정보만 준대요. 와가지고 나한테 증문서 달라, 돈 달라, 제품 사라, 카드 들거라 이런 말 해요?
안 해요.
법에서는요, 돈 벌 수 있는 정보를 준대요. 근데 여기에서 벗어나는 건 어때요? 불법이에요. 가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알아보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들께 저는 질문을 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밤에도 이걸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나의 건강과 생활을 위해서 어차피 써야 하는 돈을 내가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 사업이라고 하면 너무 거창하게 생각을 해요. 왜? 주변에서 다 사업이라고 하면요, 대출 받아가지고 막 이만큼 하거든요. 이자에 허덕이면서. 그리고 잘 안 돼. 근데 나도 사업을 하라고? 난 못해. 오지마 오지마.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여기에 같이 오자고 했던 분들이 분명 사업을 하신대. 근데 날 여기에 데리고 와? 그러신 분들 있죠. 자, 여러분들 어차피 오늘 아침에 저 질문한다고 했잖아요. 자, 번쩍 드시면 돼요. 아침에 양치 안 하신 분. 아, 나 오늘 좀 귀찮아. 샴푸 안 하신 분. 하셨죠? 있으실 것 같은데. 어떤 거든 좋아요. 어떤 제품이든 좋아요. 자, 나 오늘 마크를 안 했어. 막 이러신 분들. 자, 어떤 거든 좋아요. 나 샤워 안 했어. 건강제품 안 드실 수 있어요. 물론 나는 건강해서 안 드실 수 있으니까. 자, 폴라이프 못 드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자, 어차피 쓰는 돈 너무 아깝지 않으세요? 대기업만 배가 불러요. 자, 내가 우리 집에 정말 비싼 돈 주고 샀어요. 30년 동안 내가 이자를 내고 은행에다가 그런 집에 수맥이 흘러. 막 아침마다 막 그냥 악몽에 누르고 가위에 눌리고 너무 힘들어. 그런 수맥이 흐르는 집에 나도 모르는 금맥이 있네요. 여러분들 금맥 있는 거 아세요? 어디에? 어느 집이나 다 있어요. 어디에? 아침에 양치하셨다면서요. 여기 다 손 안 대셨잖아 아까. 그죠? 샴푸 하셨다면서요. 그것만 보셔도 여러분들 집에 금맥이 줄줄줄줄줄 귀티가 지금 다들 나세요. 여기 보시면은 나의 건강과 생활을 위해서 누구나 쓰고 있는 이 돈으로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여행과 상관이 있어요? 있어요. 자, 제가 오늘 드리고자 하는 정보의 핵심은 이 8가지의 체크리스트입니다. 나는 창업 안 할 거예요. 근데 주변에 보니까 다 커피 전문점이던데요. 다 프랜차이즈 하시던데요. 퇴직하면 다 치킨 하시던데. 그렇죠. 근데 이거는 내가 안 해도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정보로 누군가 하신다고 하면 알려드리세요.
이 8가지 중에 5가지만 해당이 되더라도 훌륭합니다. 어떤 사업을 하시던지 어떤 비즈니스를 하시던지 여기에 부합이 되면 훌륭합니다. 그리고 저는 감히 얘기를 드리는데 다른 타 네트워크를 하시더라도 여기에 해당이 많이 될수록 완벽한 네트워크라고 저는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근데 여기에 8가지가 다 된다? 완벽합니다. 딱 생각나는 회사가 있죠, 여러분들. 근데 저는 지금 재밌는 얘기 그리고 정말 쉬운 얘기를 할 거예요. 이 리스트를 정말 곱씹으면서 여기 저처럼 네트워크를 처음 한 사람이 있어요. 저는 네트워크 처음이거든요. 선입견에 정말 남들 시선을 의식하는 사람이에요. 저는 처음 이 리스트를 있는지도 몰랐어요. 자, 토끼와 거북이 얘기를 하는데 우리 다 알고 있죠? 누가 이겼어요? 거북이 이겼습니다. 근데 어떻게 이겼어요? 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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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리. 토끼 어떻게 졌어요? 낮장 졌어요. 그렇죠. 얘기가 다른데? <laughs> 얘기가 다른데? 자, 토끼와 거북이 얘기를 할 텐데 이 리스트를 알고 차근차근 따져봤던 네트워크를 차근차근 아마추어 네트워커입니다. 다단계라고 손가락을 받았지만 나 한번 찾아볼게. 근데 여기 토끼 사장님 어때요? 방판의 왕, 판매 왕. 안 팔아본 게 없어. 보험, 그 다음에 뭐 학습지, 자동차, 그 다음에 여기 화장품 다 해보셨어요. 지금까지 한 번도 이겨본 적이 없는 이 토끼가요. 절대 결과에 이게 승복이 안 되는 거예요. 나 이번에도 너한테 도전장을 내밀겠다. 이번에는 뭐? 여행 프로모션 빨리 따기. 자, 너희 회사는 어떤 프로모션이 있니? 우리 이번에 뭐 있어요? 미성수 여행 있어요, 내년에. 근데 여기에는 뭐 다른 회사에, 타 회사에 어떤 프로모션이 있나 봐요. 방판내에 아닌 것 같아요. 거북이 사장님은 포라이프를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자, 토끼 사장님의 프로필입니다. 자, 홍코너 토끼 사장님. 자, 프로필이 판매 왕이에요. 무조건 잘 팔아요. 왜요? 말솜씨가 확. 자, 프로필 보니까 전화번호부에 1000개의 고객이 있어요. 왜요? 이 자산이 고객 전화예요. 엄청 많아요. 그리고 재고 확보가 이분은 막 그냥 와, 창고에 그냥 발 디딜 틈이 없어. 거기 위에서 자. 막. 그리고 밥 먹을 시간이 없어요. 혼자 다 팔아야 되니까. 그래서 배민에서 막 마라탕 시켜 먹고 뭐 시켜 먹고 엄청 바빠. 그리고요, 최근에 그 시선 때문에 재고가 이 차에서 빼주는 그 맛이 또 있더라고. 그래서 외제차 할부로 매달 리스가 조금 나간다고 합니다. 자, 우리 꼬부기 거북이 사장님. 꼬부기 아세요? 피카츄 그 친구 꼬부기 거북이 사장님입니다. 이분이 진득하니 소비만 하셨어요. 120년째. 아, 소비만 했어. 120년인지 아세요? 왜? 십장생이잖아요. 바다에 살다가 용왕이 토끼 간 찾아오라 그래서 육지 파견 근무 나왔어요. 그래서 아는 동물이 없어요. 아우, 어떡해. 그래서 전화번호 보니까 상사, 용왕, 문어, 피카츄 뭐 6개밖에 없네요. 나 못 파는데, 나 말도 느린데, 걸음도 느린데, 나 요즘 스트레스가 너무 많아서 소화도 잘 안 돼. 근데 이 친구가 잘하는 게 뭔지 아세요? 선입견이 없어요. 네트워크가 처음이에요. 선입견이 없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무것도 몰라. 백지야. 그래서 이 친구가 그래도 잘하는 게 뭔지 아세요? 포인트 모으는 거. 우리 대형마트 가면 포인트 얼마 줘요? 10만 원 쓰면 100원 줍니다. 이것도 알자. 본인은 너무 뿌듯한 거예요. 그래서 포인트 모으는 거 너무 좋았고 소화가 잘 안 되니까 파우더팩을 먹어봤어요. 미역 씻는 것보다 초코맛이 너무 맛있나 봐요. 그래서 이거 먹었고 여기 들어와서 처음 들었던 노래가 이겁니다. 나처럼 해봐요. 요렇게 따라하니까 좋아요. 너무 잘 부르신다. 자, 분위기 너무 좋아요. 자, 프로모션 따기. 자, 토끼 사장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판매왕이에요. 나 너무 잘 팔아. 나 딸 수 있어. 그래서 이분들은 8주간 우리가 누가 더 많이 빨리 프로모션을 따는가 해봤습니다. 자, 첫 번째. 토끼 사장님 말해 뭐합니까? 10세트 수요일 만에 다 팔았어요. 3일 만에 사다사닥. 자, 근데 거북이 사장님 아무것도 모른다 했잖아요. 해봐요. 근데 아무것도 모르니까 어떻게 해요? 일단 먹어봤어요. 파우더팩 맛있으니까 일단 먹어보고, 근데 이거 알아보긴 해야 되잖아요. 왔어요. 이그나이트 이런 자리에. 저 같은 거북이, 아무것도 모르는 거북이, 경단력 아세요? 경력단절력 애 키우다가 온 거예요. 뭔가 해야 될 것 같은데 올해. 그래서 왔어요. 그랬더니 알아보는 방법도 배우더라고요. 혼자 인터넷 뒤지는 게 아니라 우리 안티 같은 거 아세요? 악플? 다단계 나빠요 이런 걸 보는 게 아니라 제대로 알아보는 방법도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신규가 있으시면은 그 방법을 알려주세요. 인터넷 바다에 퐁당 빠뜨리지 마시고 오늘은 나랑 정말 친했는데 하루 자고 나면 내 전화 거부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알아보는 방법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한테 알아보는 방법을 알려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내가 먼저 착실하게 먹어봅니다. 10세트에 한 세트. 자, 두 번째 주 또 말해 뭐합니까? 금방 팔았어요. 리스트 아직 1000개 엄청 많았잖아요. 자, 두 번째 주 내가 미역 말고 초코 파우더 먹고 있으니까 옆에 친구들이 부러웠나 봐요. 그거 뭐야? 응, 나 이거 먹었어. 나만 먹고 알려줬어요. 근데 우리 이거 오토십 하면 10% 저렴하대. 우와, 가볼까? 왔어요. 또 이지토크도 가보고 본사 쫓아가가지고 이거 보상 맞나요? 막 물어보고 3주째 되니까 또 금방 팔았어요. 자, 여기 보니까 나 이렇게 싸게 먹는 거 너무 좋다. 알려줘야 돼. 또 한 명 초대하고 서로 각자 또 초대하고. 자, 4주째 되니까 또 금방 재고를 내려놨던 게 다 팔았네요. 그래서 리스 한 달 갚았고요. 토끼. 자, 저건 어때요? 한 명씩 한 명씩 우리 데리고 왔잖아요. 한 달이 또 이렇게 넘어갑니다. 토끼 무슨 생각했을까요? 이번에야말로 내 치욕을 갚겠다. 자, 또 이번에는 저번보다 더 많이 재고를 내립니다. 카드 막 긁었습니다. 자, 5주째 10세트 금방 팔았습니다. 딱 저쪽 보니까 하는 게 너무 한심해요. 이번에야말로 내가 여행을 꼭 가겠다. 자, 8명이서 하나씩 하나씩 알렸어요. 자, 어떻게 했을까요? 오토십 하는 것도 알려줬고, 이런 데 초대하는 것도 알려줬고, 이 카톡 하는 게 문자가 거북이가 너무 느려. 근데 어떻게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 초대하는데 벌벌벌 떨려. 안녕하세요를 먼저 해야 돼요. 물어봤어. 날 먼저 소개한 애한테, 스폰서라는 분한테, 도와주는 분한테 물어봤어요. 뭐라고 했냐고요? 이분이 알려주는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초대하는 거, 어떤 날짜가 있는 거, 이런 세미나에 어떻게 데리고 오는 거, 그리고 접수하는 거, 이런 거를 전부 다 배우는 거였네요. 괜히 겁먹었다. 토끼가, 아니 거북이가 이렇게 다 초대를 했어요. 자, 6주차 똑같죠. 결과는 너무너무 잘해요. 근데 토끼한테도 좋은 소식이 있어요. 방판 보니까 너무 화려해. 외제차 너무 멋있어. 너무 막 프로페셔널해. 완전 프로잖아요. 나도 한번 해볼래요. 근데 옆에서 보니까 말을 막 나는 못 따라가겠어. 그래서 따라왔던 동물이 도망가 버렸어요. 오자마자 나는 못 따라가겠어요. 토끼 사장님 혼자 알아서 다 하세요. 가버렸고, 여기 어때요? 벌써 16개, 16개, 32세트가 되니까 갑자기 토끼가 불안하기 시작해요. 어? 한 명씩만 데려왔는데 벌써 지금 반이 되어왔네? 이거 뭐야? 안 되겠어. 내가 지금 마라탕이고 배민이고 뭐고 안 먹어야겠어. 더 열심히 합니다. 밤낮으로 열심히 일을 했다가 7주차 되니까 여기서 보시면 좋은 게 64명이었어요. 근데 아직 8주가 되기 전에 포라이프에서 연락이 옵니다. 거북이 사장님 프로모션 되셨어요. 어? 토끼가 이게 무슨 날벼락이야. 너 나보다 덜 팔았잖아. 너희 회사 왜 그래? 너 이상해. 알고 봤더니 이 여행 프로그램은 포라이프는 많이 판다고 데려가는 게 아니더라고요. 이상하다. 여기는 더 많이 팔았잖아요. 8주만 봐도, 아니, 저기 7주만 봐도 이게 이 플랜을 따는 방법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 따는 방법을 꼭 알아보셔야 돼요. 나를 초대하신 분과 이 여행 프로모션을 어떻게 따는 건지 알아보셔야 돼요. 이 거북이는 시키는 대로만 했거든요. 머리 하나도 안 굴리고 시키는 대로만 했어요. 그리고 내가 들은 걸 알려줬어요. 그랬더니 먼저 여행을 갔네요. 근데 더 신기한 거는 8주차에 64개가 아니라 내가 여행을 가버렸잖아요. 63개가 그대로 복제가 돼서 126이에요. 내가 없어도 사업이 커짐을. 이 8주가 너무 드라마틱하지 않으세요? 9주차 어떻게 됐을까요? 지금 토끼는 과로했어요. 입원했어요. 내가 일하지 않으면 물동이는 마른다. 9주차는 지금 토끼 신용불량자 되게 생겼어요. 자, 여러분들 이 얘기가 어려우세요? 아니요. 저희 딸이 6살 때 제가 포라이프를 그때 처음 만났거든요. 지금 벌써 이제 6학년이니까 피아노 선생님을 컨택을 해갖고 왔어요. 너무 쉬운 얘기여서. 우리 엄마 여행 갔어요. 다음 달에 또 우리 엄마 여행 갔어요. 그 다음 달에 우리 엄마 여행 갔어요. 뭐만 하려고 하면 여행을 가래. 포라이프가. 그리고 저희끼리 그래요. 아니 뭐만 일 좀 하려고 하면 여행을 가라네. 언제 사업해? 어렵지 않습니다. 많이 팔라고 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프로모션을 보시면서 내가 열심히 팔면 윗사람이 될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그 달성하는 방법이 있고요. 코로나 이후에 최근에 여러분들 여행 다녀오셨어요? 네? 어떤 여행 좋아하세요? 다양한 종류 종류 다 보세요. 썬베드는 휴양 아니면 막 익스트림 막 이런 거 어떤 거 좋아하세요? 휴양. 둘 다. 이게 반반이네요. 근데요, 포라이프는요 다 잘해요. 어쩜 이렇게 잘 섞어놨을까요? 우리 깃발 여행이랑 너무 달라요. 가보시는 분들이 다 얘기를 하시는데 휴양이 좀 지루할 때쯤 액티비티 하나. 내 나이에 이런 거 해도 될까 싶은데 했어. 아, 뿌듯해. 근데 너무 힘들다 싶을 때 또 휴양. 이걸 적절하게 간격 조절을 너무 잘해주시면서 최고가로. 이게 가보시는 분들이 아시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전달을 해보려고 이 감동을 고스란히 나라는 똑같은데 최저가로 뭐 이렇게 알아보는데 달라요, 달라. 자, 제가 갔던 여행인데 기억에 남는 여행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한국 지사에서 별도로 프로모션한 여행이었습니다. 이거는 연말 파티였어요. 인천의 파라다이스 호텔 아십니까? 이 호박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엄청 비싸요. 이게 뭐 아까 대략 뭐 52억 하시는데 가격 측정이 안 된다고 얘기를 하시네요. 이 호박이 중앙 홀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비싼 호텔인데 여기에서 저희를 모든 회원들이 1박씩 막 빽빽하게 한 방에 막 열 명씩 넣는 거 아니에요. 한 방에 2명, 많으면 2명. 모두 view도 끝내줘. 이런 방에서 1박 2일을 하고 그 다음날 바로 대만으로 2박 3일 여행을 갑니다. 와, 그럼 저희는요, 표정이, 와, 저 그때 어떤 상황인지 아세요? 집에서 애들이랑 씨름하다가 저 혼자 여행 간다 그러면 여행 어떻게 가세요? 막 그 살림에서 쪼개가지고 아줌마들 여행 간다 그러면은 남편이 막 이만큼 나와가지고 그래 얼마 막 이렇게 내가 여행 보내줬으니까 뭐 어떻게 해야 돼 막 이렇게 조건 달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회사에서 보내주는 거예요. 표정 살아있습니다. 아, 여기가요, 대만의 스펀이라는 철길입니다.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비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표정들이 살아있고 저 풍등 날리는 게 소원을 써가지고 날리는 건데 저게 크기별로 가격도 틀리다고 알고 있어요. 아는 분들과 누구와 여행을 가냐, 어디로 가냐, 얼마큼 돈을 들여서 가냐, 어떤 일정으로 가냐. 여행사가 원하는 일정으로 가게 되면 힘들어요. 나중에 꼭 뭐 사라 그래. 근데 우리가 원하는 일정이에요. 꼭 가본 듯해. 그리고 정말 본사 직원분들이 답사를 갔다 오시더라고요. 표정들이, 그 육아에 찌들었던 표정들이 살아난 거 보세요. 아, 저는 이거 보면서 그 대만 하면 제일 유명한 거 뭔지 아세요? 먹을 거? 버블티. 야시장 가가지고 버블티 먹었어요. 열심히 해독하고 저희 가서 또 먹고 또 해독하고 무한불레로 막 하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저는 어떤 회사든지 다 이렇게 용돈 주는지 알았어요. 이 용돈 주는 문화가 포라이프의 시그니처더라고요.
저는 포라이프가 처음이거든요. 네트워크든 뭐 방탄이든 뭐든 다른 회사도 다 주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내가 돈을 준 만큼 옵션이 올라가고 막 이러더라고요. 다른 회사는 용돈을 받았는데 점심값이라고 주신 건데 저걸 받고 나머지는 선물도 사갖고 왔어요. 우리 애들이 빵을 보고 그냥 헉, 너무 좋아했어요. 자, 그레이트 이스케이프는요, Presidential부터 갈 수 있는 정기 여행입니다. 아까 그거는 한국지사에서 별도로.
프리덴셜 프리덴셜.
그러니까 이렇게 정기 여행 말고도 갑작스럽게 이렇게 여행이 또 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만 하려고 하면 여행 가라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준비하셨다가 가시면 됩니다. 자, 이 사진 보고 아시겠죠? 이거 꼭 하라고 했는데 저 진짜 너무 부끄러운데 여러분들 러브레터 아세요? 일본 영화. 그죠, 그죠. 그거 저보 이거 하라 했거든요. お元気ですか? <clears throat> 잠깐만요. 자, 이쁘게. <clears throat> お元気ですか? 예, 아유, 북해도 여행을 갔습니다. 이 사진은요, 정말 유명한 온천이더라고요. 일본 여행을 제가 그렇게 썩 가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여기는 마지막 날 만찬 자리였어요. 정말 표정들이 너무 밝으시고 내 라인, 그러니까 우리 왜 보통 이런 데 가면 내 라인 아니면 말도 안 하잖아요. 근데 여기 가면요, 분위기가 너무 따뜻하고 내 가족 같고 포라이프라는 그 하나로 다 똘똘 뭉치십니다. 저희 남편이 이 사진 보고 뭐라 그런지 아세요? 야쿠자요? <laughs> 이러세요. 정말 너무 분위기가 좋고 같이 오신 분들, 사업자가 아니라 내가 초대한 사람들도 다 포라이프분이 돼서 나갑니다. 자, 이렇게 1인 정식을 받아가지고 맛있게 먹고요. 저 정식들이 전부 다 고가였어요. 그리고 전부 다 유카타를 입고 거기를 다 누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같이 가보신 분들이 알 거예요. 제가 추억을 좀 다 한번 끄집어내 볼게요. 유카타를 입고 온천을 하는데 저 피부 보이세요? 피부가 물이 올랐어. 물이 얼마나 좋은지 물이 올랐어. 자, 여기는 도야호수라는 곳이었습니다. 이때쯤에 한 4월이었을 거예요. 미세먼지가 어마어마했었는데 일본에 가니까 파란색이 이렇게 예쁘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이 맑은 공기가 폐까지 다이렉트로 쫙 들어오는데 와, 좋다.
이 일본이 북해도가 시원하면서도 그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고요. 가는 곳마다 일본이 이렇게 복받았구나, 공기가 너무 좋구나라는 걸 느꼈었고, 그다음 저기는 민속촌 같은 곳이에요. 한국의 민속촌 같은 곳인데 각 테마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 사무라이들 앞에서 액션 막 하잖아요. 그런 것도 눈앞에서 바로 봐요. 액티비티 진짜로 막 그런 걸 진짜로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저기는 오타루라는 그런 곳이 있는데 전망대도 저희가 케이블카로 다 미리미리 가서 결제가 되어 있어요. 편하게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정말 놀았던 것 같아요. 자, 여기는 일본은 아직도 화산이 활동 중인 곳입니다. 활화산이 있어요. 후지산 말고도 곳곳에 막 이렇게 유황가스가 뿜뿜합니다. 여기가 휴화신산이라는 활화산이었는데 유황가스가 어떤 냄새인지 아세요? 그 계란 노른자. 그런 냄새가 쫙 풍기면서 이 코스를 그쪽을 싹 다 이렇게 한번 둘러볼 수 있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러니까 와, 이런 데 정말 가족 생각이 나요. 와, 여기가 정말 나랑 같이 왔으면 좋겠다. 와, 어떻게 이런 곳을 다 알았지? 와, 진짜 좋다. 이런 걸 보시면서 알게 되고, 여기는 그 오타루 운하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가 정말 유명한 이렇게 강 같은 곳이 있는데 오르골만 정말 많이 전시가 되어 있는 곳이었어요. 강의 오르골 소리가 정말 아름다워요. 거기에서 저희가 사진을 찍었는데 어떻게 찍어도 인생샷이 나와요. 반짝반짝반짝반짝. 거기에서 저희가 노는데 점심을 먹으라고 또 용돈을 주셨어요. 보통은 1,000엔이 한국 돈으로 10,000엔이잖아요. 10장 주셨으면은 다들 10만 원씩 받으신 거예요. 근데 사업자만 주신 게 아니라 초대하신 분까지 1인당 각자. 와, 진짜 대박. 자, 영상 한번 보실까요?
네, 여러분들. 네, 2026년에 준비되어 있는 여행입니다. 여기는 미국 본사와 미 서부 여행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가 단언컨대 여기는 누구나 도전 가능하십니다. 10년 전에 시작하셨어도 오늘 시작하셨어도 여기는 누구나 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누구나 감동을 받으실 겁니다. 이렇게 좋은 여행 나 혼자 가면 될까요? 아니죠. 자, 여러분들 나의 가족과 그리고 친구 그리고 사랑하는 파트너를 초대해서 우리 함께 가시면 어떨까요? 네. 자, 여러분들 모두 함께 떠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육아 탈피 최고의 보생.